이번엔 녹색이네. 그냥 이걸로 갈까? 드래곤 스타디온 출발!
자, 출발! 잘했어!
아, 저걸 놓치네.
예! 좋았어!
어?
아주 좋아. 좋았어. 응. 자, 스킬을 선택해. 전사 2 자세!
전사 이 자세.
천천히 비틀어. 어깨에 힘을 빼고 편안한 마음으로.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비틀어. 엉덩이를 낮추고 그 자세를 유지하도록 해. 퍼펙트!
드래곤은 포기하지 않았어!
뭘?
전신을 모두 사용해서 강력한 가드를 펼쳐!
갑자기?
엉덩이를 낮춰! 링콘을 세게 조이면서 다리를 계속 굽히자. 잘 견뎌냈어! 키를 선택해줘. 전사 1 자세!
전사 1 자세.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가자. 등줄기를 펴고 상반신은 바닥과 수직이 되도록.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줘. 어떠냐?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운이 좋았어. 수분 보충도 잊지 마.
아, 저거 거의 다 회복시켰네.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부지런히 움직여서 지방을 연소시키자. 앞으로 30번! 절반 남았어! 앞으로 20번!
One, two, one, two, one, two. 앞으로 10번. Two, one, two, one. 앞으로 5번. One, two, one, two. 최고였어. 복근 가드. 계속해서 조여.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허벅지 들기 콤보.
허벅지 들기 콤보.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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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리듬에 맞춰 활동적으로 움직이자. 올려. 왼쪽, 오른쪽, 앞으로 30번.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절반 남았어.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앞으로 20번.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앞으로 10번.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앞으로 5번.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완벽해. 복근 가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계속 가드해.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사이드 앵글 자세.
사이드 앵글 자세. 천천히 왼쪽으로 비틀자. 탄탄한 하반신 및 복부, 등 만들기에 도움이 돼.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오른쪽으로 비틀자.
힘든 자세지만 지방 연소에 효과적이야. 최고였어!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운이 좋았어. 스킬을 선택하자. 힘내. 의자 자세.
의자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쉽게 찌지 않는 몸 만들기에 도움이 돼. 퍼펙트! 연속으로 맞춰봐. 오케이! 좋았어! 힘들겠지만 넌 할 수 있어. 좋아! 스킬을 선택해줘. 허벅지 들기!
허벅지 들기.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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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등줄기를 꼿꼿이 펴자.
오른쪽, 왼쪽. 앞으로 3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절반 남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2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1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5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완벽해! 복근 가드! 계속해서 조여! 이거 만만치 않은데? 파이팅! 위로 아래로 콤보!
위로 아래로 콤보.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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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팔을 힘차게 위로 뻗자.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앞으로 30번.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절반 남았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앞으로 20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앞으로 10번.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앞으로 5번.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퍼펙트! 스킬을 선택하자. 힘내.
다리 교차하기.
다리 교차하기. 확실하게 발을 교차시키자. 1, 2, 1, 2, 1, 2, 1, 2, 1, 2, 1, 2, 1, 2. 무릎을 가볍게 굽힌 상태에서 해보자. 2. 앞으로 30번. 2, 1, 2. 절반 남았어. 2, 1, 2, 1, 2. 앞으로 20번. 2, 1, 2, 1, 2, 1, 2, 1, 2. 앞으로 10번. 2, 1, 2, 1. 앞으로 5번. 1, 2, 1, 2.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링폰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전사 1 자세!
전사 1 자세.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가자. 상반신을 너무 숙이지 않도록 주의해. 천천히 제자리로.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가자. 앞으로 기울거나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뜨거운 배틀이었어. 수고했어.
340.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빅토리.
309. 오늘은 여기까지. 종류가 별로 없다 보니까 이것저것 안 하다 보니까 좀 오늘은 별로 없네. 이제 보니까 조이기가 3만 넘었었구나. 사이드 스텝 6천이 넘었고, 사이드 앵글 자세 1000회, 스트레칭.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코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발을 교차합니다. 몸을 앞으로 숙여서 왼쪽 다리 뒤를 늘려주세요. 그대로 잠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몸을 일으켜 다리를 바꿔줍니다. 손가락 끝을 뒤에 자리한 다리로 가져갑니다. 천천히 호흡하며 유지합니다. 몸을 허리부터 차례로 천천히 일으킵니다. 왼쪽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 뒤에서 발목을 잡아주세요. 무릎을 뒤로 당겨서 허벅지 앞쪽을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발을 벌려 손을 무릎에 대고 엉덩이를 낮춰주세요. 왼쪽 어깨를 안으로 넣어 왼쪽 고관절을 스트레칭합니다.
몸을 정면으로 되돌립니다. 오른쪽 고관절도 늘려주세요. 무릎과 발끝은 바깥을 향해야 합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손은 허리에 댑니다. 오른쪽 무릎을 굽혀서 왼쪽 종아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발을 바꿉니다. 몸이 굳어 있다면 발꿈치를 들어도 괜찮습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허리뼈를 지탱하듯 손을 받쳐줍니다. 상반신을 뒤로 젖혀 복부를 늘려주세요. 무릎은 가볍게 굽혀줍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